정철승 인권 변호사가 성추행으로 징역 일 년, 성폭력 교육 팔십 시간을 받았는데 지금 이심 중인데 어떻게 될까? 근데 이게 얘기들이 다 달라요. 이, 이 사람이 그 누구지? 전에 시장? 그 자살하신 분? 그 사람 변호를 맡았었는데 누구인지 모르겠다. 예, 지금 좀 됐으니까요. 어, 그런데 이게 또 열린 공감하고 뉴탐사하고의 엮여져 있는 관계가 있어서 뉴탐사에서는 이 사람이 억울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열린 공감에서는 아니다, 성추행, 성추행이 맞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네, 박원순 시장의 그 변호를 했던 사람인데, 근데 저도 그거 비디오 봤거든요. 그 씨씨티비. 근데 이게 쪼물딱거리고 있어요. 쪼물딱. 어, 손도 만지고 이렇게 등허리도 막 이러고. 근데 참 이거는 어떻게 판단할까에 어느 시각에서 볼까인데, 박원순 씨의 변호를 했다고 해가지고 성추행으로 몰아넣었다? 그건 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가면서 봤습니다. 네. 자, 이 사람 이심에서 무죄가 나올까? 한번 볼게요. 무죄가 나올까? 무죄가 나올까? 이심에서. 그 판결을 한 판사가 그 재판 전력이 괜찮은 사람이더라고요. 음. 그런데 그 좀 주장들이 다릅니다. 무죄가 나올까? 근데 재판 좀 잘 나올 것 같은데요. 이심에서는. 음, 이심에서는. 성추행이라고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뭔가를 했다라기보다 손을 만지고 등을 요렇게 그렇게 하고 뭐 그런 내용입니다. 음, 근데 초면에 그랬으니까 이 여자 변호사 입장에서는 성추행이다, 놀랬다. 아니, 그것보다도 사과했으면 좋겠다고 한 거에 그렇게 나가진 않았던 거예요. 그게 또 문제였었던 것 같은데, 자, 요 부분에 있어서는 근데 모르겠네. 지난번하고 비슷하거나 어, 하는 수준으로 나올 것 같은데 완전히 이 유죄 판결에서 깔끔하게 나올까? 무죄일까 유죄일까? 음. 모르겠어요. 저는 유지되는 쪽으로가 더 맞을 것 같아요. 유지되는, 형이 유지되는 쪽이 더 맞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완전 무죄라기보다 형이 좀 줄어드는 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도 징역 일 년에 성폭력 교육 팔십 시간이니까요. 이 징역 기간이 조금 줄어든다든지 뭐 조금 과하게 받은 느낌은 있긴 하네요. 징역 일 년이라는 게. 네. 자, 어떻게 됐던.